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13일 연중제 28주일입니다. 연중제 28주일 나해 1독서는 지혜서 7장입니다. 지혜서 7장. 네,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네, 모래다, 먼지다, 한 줌의 모래다. 그러니 주님, 제 마음이 슬기를 얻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을 보내소서. 그러면 저희가 기뻐하리다. 시편 90편이 화답송이고요. 히브리서는 지난주에 이어서 그냥 계속 연속되는 내용이죠. 히브리서. 지혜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어떤 쌍날칼보다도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말씀은 사람 속을 꿰찔러 혼과 영을 가르고 관절과 골수를 가르고 사람의 생각과 속셈을 가려냅니다. 자, 마르코복음 10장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영생을 얻으려면, 구원받으려면, 참된 행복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뭐 해야 된다 그러죠? 네. 오늘 마르코복음 10장의 포인트를 같이 연구해 보시겠습니다. 자, 지혜서니까 우리 성경인 대표를 보시면, 네, 지혜서 우리 가톨릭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지혜문학 5개, 네, 5개, 여기 잠언, 욥기, 코헬렛, 집회서, 그리고 지혜서, 그죠? 마이너스 50년. 우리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지혜문학 5개, 잠언, 욥기, 코헬렛, 집회서, 지혜서. 대부분의 구약 성경은 크게 네 덩어리로 나누는데, 하나는 오경, 두 번째는 역사서, 세 번째는 시서와 지혜서, 네 번째 예언서. 모두가 다 신명기 신학이 기본입니다. 신명기 신학. 네. 그 중에 신명기 신학을 약간 뛰어넘는, 네, 신명기 신학은 하느님께 충실하면 복을 받는다. 그러는데 욥기는 꼭 그렇지 않는 게 아닌가 하는 것이고, 코엘렛도 그렇게 질문하고 있고, 그리고 이 기본 유다교 신학을 뛰어넘는 그러한 것이 여기 마이너스 160 마카베오기 하권하고 오늘 공부하는 지혜서의 기본 신명기 신학을 뛰어넘는, 유다교 사상을 뛰어넘는 그러한 마인드가 나옵니다. 그것이 뭐냐면 불사, 불멸, 그리고 영생, 영원한 생명입니다. 불사, 불멸, 영생. 마카비오기 하권의 묵시문학과 마이너스 50년 희랍어로 쓰인 지혜서에 나오죠. 네, 이러한 묵시문학과 업그레이드된 지혜문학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어 오셔서 영생의 문을 여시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지혜서 주해를 보시면 지혜서 주해. 지혜서를 누가 썼냐? 모른다. 네, 무명의 어떤 저자가 희랍어로 썼다. 네, 아마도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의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주전 50년경에 쓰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네. 한 사람이 썼냐? 아마도 그랬을 것이다. 쭉 보시고요. <clears throat> 인간의 운명은 하느님이 주관하신다 는 기본 사상이 있고, 하느님께서 불사불멸을 준비하셨다. 불사불멸. 그리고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6장에 지혜 찬미가가 있습니다. 6장부터 11장까지. 네, 쭉 보시고, 기본 신학, 지혜서의 가르침, 의인의 불사불멸과 지혜의 의인화, 특히 이제 불사불멸에 대해서 네, 불사와 불멸이라는 단어가 나온다. 다른 데는 안 나와요. 불사, 불멸. 그리고 영원한 생명. 근데 이 불사불멸은 모든 인간이 불사불멸하는 것이 아니라 의인의 영혼, 올바른 사람만 불사불멸이다. 영생을 갖는다. 또 지혜를 의인화해서 설명합니다. 지혜의 의인화. 그럼 지혜가 성령이냐? 예, 거기까지는 아니에요. 지혜는 이렇다. 우리 7월에 다 공부했어요. 근데 7월 달에 지혜서를 하루밖에 공부 안 하니까 우리가 이럴 때 다시 한번 복습하는 거예요. 복습. 자, 그래서 이제 파일에 넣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파일을 다운받으셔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고 1장부터 8장까지 한번 쭉 손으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짧으니까. 자, 지혜서 본문 중에서 오늘은 4장. 본문을 좀 볼까요? 예, 지혜서. 자, 하느님은 공정과 정의, 공정과 정의를 펼치신다. 지혜는 죄 얽매인 육신에 머무르지 않는다. 지혜는 거짓을 피해간다. 미련한 생각을 꺼린다. 불의가 다가옴을 수치스러워한다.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만들지 않으시고 산일의 멸망 또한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존재하라고 창조하셨으니 파멸의 독이 없다. 파멸의 독이 없다. 정의는 죽지 않는다. 근데 악인들은 죽음을 친구로 여기고 죽음과 계약을 맺는다. 네. 자, 의인들과 악인들에 대한 악인들의 악으로, 악인들은 <clears throat> 자기네 악으로 눈이 멀어버렸어요. 눈이 멀어서 하느님의 신비로운 뜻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거룩한 삶에 대한 보상도 바라지 않는다. 23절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불멸의 존재로 창조하셨다. 당신 모상대로 인간을 만드셨다. 창세기 1장 27절이죠. 네.
자, 의인은 불사불멸의 희망으로 가득 차 있다. 나오죠? <clears throat> 쭉 한번 불사. 네, 쭉 보세요. 불사, 불멸, 영원한 생명. 의인은 영생을 산다. 자, 오늘 지혜서는 7장 7절. 솔로몬이 기도하자 예지가 주어지고 간청을 올리자 지혜의 영이 왔다. 주님의 지혜는 많은 재산은, 세속의 재산은 아무것도 아니고 주님의 지혜에 비하면 세상의 재산, 세속 재산, 네, 값을 헤아릴 수 없는 보석, 이 세상의 금과 은, 이 세상 세속의 많은 재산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지혜에 비하면 모래다, 모래. 진흙이나 모래밖에 아니다. 네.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 그러한 세속의 재물을 가지고 그걸 놓아야지 영생을 얻는데 놓지 못하고 있죠. 자, 시편을 보시면, 네, 시편. 천년도 주님 눈에는 지나간 어제고, 한여름밤의 꿈이다. 주님께서 마음먹으면 인간의 천년도 아침잠과 같이 사라진다. 풀과 같다. 아침에 돋아났다가 저녁에 시들어버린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의 슬기입니다. 주님의 자비, 주님의 사랑, 주님의 영광. 세속의 재물은 아무것도 아니오니 주님, 저희 마음에 슬기를, 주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소서. 그러면 저희 모든 날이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하리라. 이쪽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천년도 주님 눈에는 지나간 어제 같고 한토막 밤과도 비슷하오니 당신이 앗아가면 인간 삶은 한바탕 꿈, 아침에 돋아나는 풀과 같이 피었다가 저녁에 시들어버립니다. 인생은 기껏해야 70년, 근력이 좋아도 80년, 그러나 은총 안에 살면 120년.
주님 없는 세상은 거의 고생과 슬픔, 덧없이 지나가고 나는 듯 가버립니다. 주님 괴롭히신 그 날수만큼, 불행했던 횟수만큼, 그만큼 기쁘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기쁨 충만한 삶은 지혜로운 주님의 지혜가 있어야지 그 모든 날이 기쁨 충만한 삶이죠. 그죠? 세속의 재물은 덧없이 지나간다. 자, 히브리서 주에는 지난주에 했으니까 통과. 자, 히브리서 본문, 오늘은 히브리서 4장, 히브리서 4장 12절. 지혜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지혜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고 어떤 쌍날 칼보다 날카롭다. 사람 속을 꿰찔러서 혼과 영을 가르고 관절과 골수를 가르고 생각과 속셈을 가려낸다. 네. 주님의 지혜 앞에서는 어떠한 피조물도 감추어질 수 없다. 주님 앞에서는 모두 벌거성이로 드러난다. 결국 우리는 주님 앞에서 셈해야 된다. 네. 그죠? 세속의 재물은 많이 가지고 있어도 결국은 쓰레기다. 쓰레기. 쓰레기를 방 안에 가득 채워놓으면 어떻게 돼요? 썩죠. 냄새나고 부패하고 버려야죠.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야 됩니다. 우리 마인드 안에 세속의 탐욕을 채워놓으면 결국은 다 썩어서 영혼도 썩죠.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야 되고, 그 안에 주님의 빛, 주님의 성령, 주님의 지혜로 가득 채워야 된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10장, 마르코 복음 10장 17절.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질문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구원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참된 행복의 삶을 살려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다 같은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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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죠? 핵심은 뭐다? 주님의 사랑의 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주님의 사랑의 계명, 나누고 섬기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네, 그런 거 다 살았는데요. 오케이. 그러면 그런데 부족한 하나가 있네. 부족한 한 가지. 예. 나누고 섬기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사랑했어요. 근데 부족해. 어제 우리 새벽에 동정말의 묵주기도 묵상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을 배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것도 중요한데 예수님을 배우는 게 중요하다. 그런데 어제 새벽에 공부의 핵심, 어저께 우리 토요신심의 핵심은 뭐냐면 예수님을 배우는 게 어떻게 배운다? 항상 성모님과 함께, 성모님과 함께 해야지. 성모님과 함께 해야지 예수님을 배우는데 부족함이 없다. 성모님 빼고 하면 항상 부족해, 부족해. 여기서 나누고 섬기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사랑을 했는데 부족해, 부족해. 부족한 한 가지가 뭘까요? 그죠? 항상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죠. 부족한 한 가지가 무엇인가? 그것도 숙제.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주님 말씀 때문에 떠나갔다. 네. 주님 말씀 때문에 세속의 재물이 주님의 지혜는 주님의 지혜와 세속의 재물, 세속의 재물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참된 지혜, 주님의 지혜에 비하면 한 줌의 모래, 진흙과 같다. 그런데 이 사람은 영생을 바란다고 하면서도 세속의 재물을 놓지 못하는, 그래서 슬퍼하며 떠나갔죠. 세속을 많이 가진 자예요. 세속을 많이 가진 자.
여기서 재물이라고 하지만 무질서한 애착이죠. 이 세상 거에 대한 집착이 많은 사람은 저 세상으로 가지 못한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상대적 가치이기 때문에 있으면 사용하고 없으면 그냥 네버 마인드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많이 가진 것이 좋아 보이지만 그건 다 지나가는 겁니다. 무슨 큰 상을 받았다 좋아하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많은 상을 받는다. 큰 상을 받는다. 별거 아니다. 더 중요한 게 뭐다? 올바른 가치관을 갖는 게 중요해요. 네, 상대적 가치. 상대적 가치는 별거 아닙니다. 하느님 나라의 절대 가치가 중요하죠. 상대적 가치에 탐욕을 부리는 자는 절대 가치에 들어갈 수 없다. 그죠? 네. 네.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죠. 어렵죠. 모든 걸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야 되는데 그 중에 더 중요한 게 있다. 네. 예수님 배우는데 더 중요한 게 뭐다? 성모님과 함께다. 성모님과 함께. 주님 사랑의 계명을 지키고 나누고 섬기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사랑했다. 되냐? 아니다. 하나 부족하다. 부족한 한 가지가 뭐다? 네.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죠. 모든 것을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고. 네. 그래서 주님 때문에 버리고 비우고 씻어낸 자는 100배의 상을 받을 것이다. 현세에서, 저쪽에서는 영생을 얻을 것이다. 자, 여기서 예, 그래서 첫 번째, 세속의 무질서한 애착을 갖고 있는 사람, 이건 땡이야. 두 번째, 저는 버리고 비우고 씻었어요. 예, 그리고 하느님 나라의 보물을 받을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손이 이렇게 비었어요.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고. 예, 그러면 그 다음 단계를 해야 된다. 그런데 그게 하나 부족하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다 그런 거예요. 부족한 한 가지가 무엇인가? 그죠? 오늘 여기 잠언, 아니야, 지혜서 어디 갔어?
지혜서 1, 2, 3, 4, 5, 6, 7, 8. 그죠? 1, 2, 3, 4, 5, 6, 7, 8을 쫙 한번 손으로 써보시고, 네, 부족한 한 가지는 뭡니다 하고 딱 답을 써서 보내보세요. 네. 자, 오늘은 10월 13일, 10월 13일입니다. 10월 13일에 파티마 성모님을 기억합니다. 내일은 월요성경이고요. 월요성경 미사 끝난 다음에 동경학군의 문화영성 온천피정 설명회가 있겠습니다. 모두 다 참석해 주시고요. 못 오시는 분은 이제 저한테 따로 문자 보내시고 프린트 대신 받아서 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고, 셋째 토요일은 세상을 떠나신 분들을 위한 위령미사, 위령기도, 위령미사, 19일은 위령기도, 위령미사 있겠습니다. 네, 이번 주 다 됐죠? 네, 저는 이번 주에 시험이어서 중간고사 저를 건들지 마세요. <laughs> 자, 오늘 10월 13일 연중제 28주일을 맞아서 특별히 지혜서 주해 보셨고요. 이 모든 자료 밴드에 올려놓을 거니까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쭉 한번 보시고 특히 지혜서 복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숙제 부족한 한 가지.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거가 하나가 부족해. 나는 그러고 있는가? 부족한 한 가지를 찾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자, 그러면 또 내일 새벽에 다시 뵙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